여러분 반갑습니다. 씽크퓨처스 퓨처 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어, 밤낮 온도가 많이 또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겨울이 이제 다가오면서 독감도 다시 또 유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예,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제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기본적인 방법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비즈니스나 또 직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프롬프트 사례, 그리고 또 요즘 최근에 또 유료에서 새로운 기능들이 나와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어, 소개를 드렸고요. 어, 이번부터는 음, 좀 생활 속에서 우리가 챗지피티 또 활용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주제별로, 어, 컨텐츠를 만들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컨텐츠 첫 번째로, 어, 요리레시피 편으로, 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뭐 제가 요리를 좋아하기도 하고, 어, 저는 실제로 이제 집에서 뭐 식사를 거의 대부분 제가 이제, 어, 담당을 하고 있어서, 어, 가끔씩 이제 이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레시피를 물어보고 요리를 하곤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사례를 좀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돼지갈비찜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일단 뭐 기본적인 어떤, 어, 상황이나 맥락은 좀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 예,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있다고 일단 말을 했고요. 왜냐하면 이제 그램수에 따라서 또, 어, 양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돼지갈비 일 킬로그램를 사둔 게 있는데 저녁에 돼지갈비찜을 하려고 한다. 압력밥솥으로 짜지 않으면서도 맛있게 할 수 있는 레시피 좀 알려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주로 이제 압력밥솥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압력밥솥에 대한 얘기를 하면 얘가 알아듣는지 일단 한번 물어봤습니다. 근데 답변은 일단 압력밥솥을 사용하지 않-, 않아도 맛있게 할 수 있다고, 예, 그렇게 이제 알려줬어요. 그래서 이제 돼지갈비찜의 재료와 그리고 양념 그리고 방법까지 이렇게 이제 나눠서 이렇게 해줬는데, 자, 여러분 일단 요리 레시피를 물어보면 당연히 이제 챗지피티가 어떤 요리든 답은 합니다. 자, 그런데 뭐 아시죠? 어, 챗지피티는 환각 현상이 있어서 뭐 말도 안 되는 요리 레시피를 알려주기도 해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이 요리 레시피도 결국은 여러분이 요리를 어느 정도 그래도 할 줄 아는 사람이 프롬프트를 넣었을 때, 어, 실제로 나오는 그 레시피가 활용할 만한지, 그리고 이런 재료들을 좀 이렇게 구성을 보면, 어, 맛이 괜찮을지 않을지를 좀, 어, 판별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요리를 한 지도 꽤 오래됐고, 원래 꿈이 요리사였고, 뭐 지금도 뭐 십몇 년째 결혼하고 제가 다 요리를 거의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딱 나오면 그냥 아, 이 레시피가 쓸만한지, 어, 괜찮은지 아닌지, 어, 판단을 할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제가 하는 레시피가 있지만 한 번 더 물어보고 더 맛있게 하는 레시피인데 이게 나, 내가 하는 레시피랑 좀 다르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해보고, 어, 괜찮으면 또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고, 그렇게 저는 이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요리 레시피를 그냥 뭐 물어보면 바로 뭐, 어, 제대로 된 레시피가 나와서 그거 그냥 바로 쓰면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이 어느 정도 요리를 하실 수 있고, 아니면 내가 할 줄 아는 요리가 있는데 그거보다 좀 더 맛있게, 뭐 아니면 조금 더 다르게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때 물어보시고, 어, 쓸만한, 어, 요리 레시피면은, 어, 활용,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압력밥솥으로 해달라고 했는데 압력밥솥이 아닌 레시피를 줘서 다시 압력밥솥으로 하면 찜하는 시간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 왜냐면 어차피 레시피는 똑같고, 어, 그냥 일반 냄비에 하느냐, 그 다음에 압력밥솥에 하느냐, 이것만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찜하기, 예, 찜하기를 어떻게 하면 될지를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여기 찜하기를 물어보니까 이제 이렇게 쫙 이제 압력밥솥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오더라고요. 근데 나온 걸 딱 보니까, 어, 맞아요. 어, 내용을 보니까 제가 보니까 거의 뭐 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줄이 막 이렇게 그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 한 번씩 이렇게 줄 그어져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는지 물어보니까, 어, 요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니라고 하네요. 그냥 뭐 출력 환경이나 플랫폼의 문제일 수 있다. 뭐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뭐 그냥 이대로 그냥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뭐 크게 제가 읽어봐도 뭐 이 부분을 삭제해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 그래서 삭제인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제가 요즘 가을에 이제 밤이 많이 나와서 얼마 전에 이제 밤을 마트에서 사왔어요. 그래서 이제 밤을 막 사왔는데 제가 뭐 겨울, 가을만 되면 제가 밤을 사서 삶아서 먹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그때마다 그 밤을 잘 삶는 방법을 항상 까먹어요. 예. 항상 제가 뭐 네이버로 검색해가지고 이렇게 배워가지고 하고 하는데 할 때마다 일 년이 지나서 하니까 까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 챗지피티한테 밤을 잘 삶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려달라고 하니까 저도 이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내용을 딱 읽어보니까 오, 괜찮은 것 같고 크게 뭐 잘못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걸 그대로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데, 근데 여기 칼집을 내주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는 삶을 때 칼집을 내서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칼집을 내주라고 하길래 어, 이게 맞는지 좀 의문이 들어서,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분 좀 사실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칼집을 내서 삶는 방법이 네이버에도 있는지 확인해 보니까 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칼집을 내면 나중에 껍질을 벗기는 게 더 잘 벗겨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칼집을 내야 되는데 어떤 모양으로 내야 될지 몰라서 칼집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물어보니까 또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서 시킨 대로 칼집을 내서 이번에 이제, 어, 어, 사, 어, 밤을 이제 쪄봤거든요. 이제 삶지는 않고 전 쪘어요. 그래서 쪘는데 쪄서 한번 이렇게, 어, 까보니까 어, 확실히 예전보다 확실히 이제 껍질이 잘 까집니다. 속껍질이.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렇게 이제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제가 또 밤을 한번 삶아봤어요.
자, 그래서 일단 제가 두 가지 일단 어, 사례를 보여드렸는데, 뭐 중요한 건 어쨌든 뭐 모든 챗지피티 활용을 할 때 똑같은 공통점이지만 여러분이 그 분야에 대해서 잘 알면 알수록 어, 챗지피티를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질문도 여러분이 어쨌든 잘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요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환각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무조건 물어보면 그 레시피가 어, 정상적인 레시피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일단 어느 정도 요리에 대해서 공부하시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알고 있는 레시피를 조금 더 다르게 할 때, 그럴 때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일반적인 요리를 하는 방법, 예를 들면 뭐, 어, 칼, 칼질을 잘하는 방법, 뭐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물어보면 그냥 일반적인 방법이니까 잘 알려줄 것 같고요. 뭐 밤을 삶는 방법 이런 것도 뭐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뭐 크게 다른 게 아니니까 이런 거는 뭐 일반적인 거라서 뭐 그냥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어, 오늘은 요리 레시피에 대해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어떻게 우리가 또 스마트 라이프를 어, 살 수 있을지 어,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